안녕하세요. 동평화 도매시장 입고들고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입고들고가 뜨고요. 저희는 이제 항상 문자로 유튜브 날짜, 상품 번호, 칼라 이렇게 적어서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도와드리고요. 아니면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제일 빠르고요. 캡처를 못 하시는 분들은, 연세가 있으시고 그러신 분들은 못 하시니까 그냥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도와드립니다. 오늘은 바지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 신상 바지가 나왔습니다. 신상 바지가 지금 나와가지고 제가 이제 이게 77입니다. 77. 이게 77 사이즈, 77 사이즈로 손에 잡히는 대로 제가 가지고 왔는데, 이게 이제 일자통이에요. 일자통 정장 바지고요. 이거 칼라는 그레이고, 이거 저기 소재는 매끌매끌하니 좋습니다. 폴리 소재입니다. 폴리 소재 해가지고요. 칼라는 베지색 보이시나요? 베지색. 이게 77 사이즈입니다. 77 사이즈. 77. 네. 이게 77입니다. 77 사이즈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77. 예. 정장 바지 어저께 신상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검정입니다. 77입니다. 사이즈 국산이고요. 사이즈가 5, 6, 6, 7, 7, 8, 8, 9, 9까지 나옵니다. 얘도 99까지 나오고요. 아니, 가격은 35,000원 나왔습니다. 여기는 밴딩 처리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밴딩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제가 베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베지가 아니고 갈색이라고 할게요. 갈색. 그 고리를 이제 이렇게 달아놨어요. 벨트 같은 거 있으시면 벨트 하시라고 고리를 달아놨습니다. 이게 사이즈 지금 현재 들고 있는 게 77 사이즈입니다. 77 사이즈고요. 일자통입니다. 국산입니다. 가격은 35,000원이고요. 상품 번호는 저기 1번으로 하겠습니다. 저희 바지 기장은 92cm, 거의 92cm입니다. 긴 바지. 네, 그래가지고 이거 신상품 어저께 따끈따끈하게 나왔습니다. 사이즈 5, 6, 6, 7, 7, 8, 8, 9, 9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35,000원. 네, 국산 1번입니다.
요거는 이제 2번 제가 갈색 바지, 얘는 부츠컷이고요. 이거는 계속 소개시켜 드리는 거고 잘 나갑니다. 라인 받아보시면 굉장히 예쁘고요. 뒤에는 이제 오비 처리하고 앞에는 오비 처리하고 뒤에는 밴딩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고리가 달려 있고요. 얘도 부츠컷입니다. 살짝 부츠컷. 그래갖고 상품 번호는 2번이고요. 얘도 폴리하고 폴리 소재입니다. 그리고 기장은 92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상품 번호 2번으로 하겠습니다. 상품 번호 2번. 얘는 66부터 나와요. 66, 667788까지 나옵니다. 얘는 8899까지. 66778899까지 나오고요. 국산이고요. 가격은 35,000원입니다. 상품 번호 2번으로 하겠습니다. 갈색하고 검정입니다. 검정. 예, 검정. 그래갖고 상품 번호 2번입니다. 예, 이거는 이제 얘도 상품 번호 3번이고요. 얘는 이제 면 소재고 면하고 폴리 섞어가지고 워싱 한 바지고요. 바지 이것도 국산입니다. 사이즈 얘도 갈색이라고 할게요. 사이즈는 55부터 66, 77, 88, 99까지 나오고요. 이게 국산입니다. 면하고 폴리 살짝 섞인 건데요. 정말 옷 예쁘게 나옵니다. 보시면 핏이 되게 이뻐요. 입으면. 그래갖고 사이즈가 55, 66, 77, 88, 99까지 나오고 가격은 30,000원입니다. 얘는 가격 30,000원. 상품 번호 3번을 할게요. 요거는 상품 번호 4번으로 하고 이건 청바지고 일자청입니다. 일자 얘도 국산입니다. 사이즈 55, 66, 77, 88, 99까지 나오고요. 스판이에요. 저희 바지 전부 스판입니다. 그래가지고 얘도 입으면 핏이 굉장히 이뻐요. 정 사이즈니까 자기 입는 사이즈로 시키시면 되고요. 저기 상품 번호는 4번입니다. 청바지 국산입니다. 스판이에요. 그래가지고 얘도 35,000원, 35,000원입니다. 일자 통바지입니다. 일자 통바지. 통이 너무 넓거나 그러면은 잘 안 나가서 저희는 통을 적당한 통, 일자 통만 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국산이에요. 55, 66, 77, 88, 99까지 나와요. 이것도 상품 번호 4번입니다.
예, 여기는 OEM으로 들어오는 청바지인데요. 저희가 이제 만들어 가지고 이제 들어오는 겁니다. 그런데 얘가 사이즈가 얘는 28, 30, 그 다음에 32 이렇게 나옵니다. 28, 30, 32 이렇게 나와요. 이제 27, 28이 66 사이즈, 그러니까 66이고요. 또 29, 3, 32, 77이고요. 31, 32가 88입니다. 얘도 스판이고요. 일자통입니다. 얘 가격은 25,000원입니다. 상품번호 5번입니다. 얘도 이제 얘는 이제 만들어 가지고 들어오는 제품입니다. 얘도 그래가지고 얘도 이제 여기가 미키 모양으로 이렇게 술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저기 사이즈가 얘도 프리 사이즈가 66, 66까지, 5, 66까지 있고요. 엑스라지가 저기 7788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것도 두 사이즈로 나오고요. 보시면 배기 바지예요. 얘는 배기 바지. 얘는 베이지색이고요. 얘는 검정. 얘는 이제 밤색 배기 바지입니다. 그 다음에 흰색. 이래갖고 면, 이거는 면 스판입니다. 얘도 면 스판. 그래서 사이즈가 두 가지로 나와요. 엑스라지는 7788 있고요. 저기 프리 사이즈는 566 입습니다. 그래가지고 가격은 20,000원입니다. 가격 20,000원. 얘 상품 번호는 6번입니다. 얘는 상품 번호가 7번입니다. 얘는 상품 번호 7번이고요. 상품 번호 7번이고 얘는 이제 프라다 소재 원단입니다. 이 옷걸이 프라다 소재 원단이고요. 얘는 사이즈가 약간 큰 66부터 88까지 맞을 것 같아요. 예. 가지가 그래가지고 프리 사이즈입니다. 66부터 88까지. 5는 커요. 5는 큽니다. 얘도 가격은 20,000원 나왔습니다. 20,000원. 그래갖고 얘는 프리로 나와요. 66, 큰 66부터 88, 88까지, 약한 88까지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얘는 상품 번호 7번이고요. 칼라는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상품 번호 7번입니다. 얘는 치마야, 골든 치마입니다. 얘는 골든 치마이고요. 이렇게 A라인으로 내려가는 거고요. 주머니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그 골든, 약한 골든 치마이고요. 얘 가격은 2만원입니다. 가격 2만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블랙 밤색, 기장 85고요. 여기는 그냥 안 당겼을 때 이제 밴딩 처리를 했는데 안 당겼을 때는 26입니다. 그 다음에 당기면 34까지 나오니까 이것도 5, 6, 6, 7, 7, 8, 8까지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가격이 2만원입니다. 2만원. A라인 입으면 A라인으로 떨어져요. 2만원입니다. 치마입니다. 상품번호 8번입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소개시켜 드린 거죠. 보셨죠? 알죠? 이제 안 입어봐도 되겠죠? 얘는 보시면 3만원 나왔습니다. 잠바입니다. 여기가 보시면 여기 이렇게 티 입은 것처럼 이렇게 덧대 가지고 나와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덧대 가지고 티 입은 것처럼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약간 덧대서 나오고 여기 수가 있고요. 양쪽 팔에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얘도 5에서부터 얘는 77까지만 맞습니다. 5에서부터 77까지만 맞고요. 상품 번호는 9번으로 할게요. 상품 번호 9번입니다. 9번입니다. 이렇게 해서 잠바 3가지 3만원입니다. 3가지 색상. 아, 가슴 단면 말씀 안 드렸네. 아, 얘는 가슴 단면이 53 나와요. 53 나오고 여기 기장은 이제 60 여기까지, 여기 뒤에가 조금 길어요. 얘는 한 3인치 정도 좀 길어요. 덧대 가지고. 그래갖고 앞에는 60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짧고 아무데나 걸쳐 입기가 참 좋아요. 그래서 3만원입니다. 상품 번호가 9번. 그 다음에 지금 이거 신상이 또 점포가 다 들어왔습니다. 점포가 신상이 또 들어왔고, 얘도 이제 안에 속지가 있습니다. 속지가. 그래갖고 보시면 이렇게 점퍼입니다. 점퍼 집업이고요. 집업. 요 앞에 밑가시가 이렇게 달려서 이렇게 덮여서 여기 밑가시에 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수가 들어가 있고, 보시면 얘도 55에서부터 77까지, 저까지 잘 맞을 것 같은데요. 77까지. 77까지 맞습니다. 가격은 35,000원 나왔습니다. 이거는 가격 35,000원. 칼라가 베지까지 35,000원. 35,000원 나왔습니다. 사이즈는 이제 얘도 가슴 단면이 저기 다시 한번 재볼게요. 가슴 단면이 56, 아니, 예, 가슴 단면이 56 나와요. 56. 가슴 단면 56. 사이즈가 그러니까 55에서부터 66, 77까지 맞아요. 가슴 단면 56 나오고 기장 60이 나옵니다. 얘도 베이지색 안에는 속지가 들어있어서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그래갖고 35,000원입니다. 가격은 35,000원. 이게 칼라가 이렇게 나오고 10번입니다. 10번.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배색이 여기에 수가 들어가 있어요. 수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심플하고요. 뒤에도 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얘도 검정도 수가 들어가 있는데 검정으로 들어가 있어 잘 안 보이시죠? 그 다음에 얘도 수가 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거 35,000원.
아, 네, 그럴게요. 네네.
아, 이거는 제가 입고 있는 겁니다. 이거 맨날 소개시켜 드리는 거. 예, 브라우스 겸 자켓 겸. 브라우스 겸 자켓 겸. 얘는 소매는 8부 소매. 지금 딱 입으면 좋죠. 이거 30,000원입니다. 가격은 아니, 남반은 11번이고요. 가격은 30,000원입니다. 색 칼라는 세 가지 칼라. 세 가지 칼라인데 블랙도 참 이뻐요. 이거 되게 옷이 편안해서 자주 이거 잘 입습니다. 저도. 그래갖고 사이즈는 얘도 가슴 단면이 잠깐만요. 얘도 정확하게 잴게요. 가슴 단면이 56 나올 거예요 아마.
네,
<laughs> 얘는 가슴 단면 56, 기장이 60 이렇게 나와가지고 얘도 5에서부터 저까지 77까지 맞습니다. 근데 5는 조금 클 것 같고 6677이 제일 잘 맞을 것 같아요. <laughs> 상품 번호는 11번입니다.
나도 계란 안
그 다음에 또 여기 신상 점퍼가 나와 있는데요. 얘도 가슴 단면은 점퍼입니다. 가슴 단면 얘도 그래서 재볼게요. 네, 56. 얘도 56. 가슴 단면 56이고요. 이제 기장은 거의 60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여기 끈 조이고 늘리고 이쪽에 끈 조이고 늘리고 있고요. 끈을 이제 안에서 보시면 여기 끈을 조이고 늘리고 끈 조이고 늘리고 있어 갖고 얘도 5에서부터 77까지 잘 맞아요. 5에서부터 77까지 잘 맞고 칼라는 두 가지입니다. 얘도 35,000원입니다. 35,000원. 35,000원이고요. 상품 번호 12번으로 할게요.
근데 디테일이 너무 예뻐가지고 똑같이 내기는 진짜로 안 하고
상품 번호는 12번으로 할게요. 예. 잠바입니다. 속지 들어있습니다. 가슴 단면이 56이에요. 뒤에는 이렇게 샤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똑같이 안 했다.
밑에는 끈을 당기고 늘리고 그래갖고 5에서 77까지 잘 맞습니다. 가격은 35,000원이고요. 12번. 다음에 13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13번. 13번은 제가 베이지로 한번 입어볼게요. 여기는 얘가 이제 이렇게 니트로 돼 있고요. 속지가 들어 있습니다. 가슴 단면 얘도 56. 옆에는 이렇게 끈이 조이고 늘리고 조이고 늘리고.
그레이하고 베이지 두 가지 컬러예요. 그레이, 베이지 두 가지 컬러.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카오스로 처리를 돼서 이제 걷으셔도 되고 안 걷으셔도 됩니다. 이제 얘도 35,000원. 35,000원 나왔습니다. 상품 번호가 13번. 상품 번호 13번입니다. 얘도 상품 번호 13번. 예, 이제 여기는 따뜻하게 니트로. 뒤에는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 여기 하나 더 됐어요. 상품 번호 13번이고요. 가격은 35,000원. 이때 상품 번호가 얘도 14번이네. 얘도 상품 번호 14번이고요. 제가 이거 한번 또 입어볼게요. 우라가 들어있습니다. 얘도 잠바입니다. 오늘 나온 거예요. 여기도 여기 조이고 늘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밑에 조이고 이렇게 이렇게 가슴 다면은 얘도 56 나오고요. 얘도 조이고 늘리고, 얘도 색상이 이렇게 얘하고 검정하고 이렇게 14번으로 할게요. 오늘 나온 거예요. 점퍼. 여기는 이렇게 조여놨습니다. 여기 조이고 늘리고 있습니다. 여기. 그래가지고 되게 편해요. 가격은 얘도 35,000원, 35,000원이에요. 오늘 나온 건 다 35,000원입니다. 35,000원이고요. 여기는 앞에는 또또입니다. 또또. 14번. 14번입니다. 이거는 지금 다 나가고 이제는 이제 요게 38,000원씩 내던 건데 지금 이제 이렇게 두 칼라 몇 장씩 진짜 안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후드입니다. 필요하신 분은 20,000원씩 드리니까 바로 캡처해서 전국 방송이기 때문에 금세금세 다 나가요. 그래가지고 돈을 받은 사람도 내주고 그럽니다. 저는. 그래가지고는 이렇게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장수 되는 대로 요 디자인만 이렇게 두 개가 남아 있고요.
아니, 두 디자인 한 몇 장씩 남아 있습니다. 한 5, 6장씩 남아 있고요. 이렇게 거의 다 빠졌습니다. 2만원씩. 얘도 몇 장씩 남아 있고요. 얘도 2만원씩. 얘도 2만원씩. 얘도 몇 장씩 남아 있습니다. 요렇게 2만원씩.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